팬데믹 이후 개신교 선교 상황을 분석해 봅니다. 팬데믹 이후 전 세계 개신교 선교는 다양한 도전과 변화에 직면하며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코로나19는 선교의 방식과 전략, 그리고 우선순위를 전면적으로 재구성하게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로, 기존 선교 활동의 변화입니다. 팬데믹 이전에는 선교 활동의 많은 부분이 직접적인 물리적 접촉과 커뮤니티 기반의 접근법에 의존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19로 인한 물리적 접촉 제한과 이동 제약은 선교 활동에 커다란 장애물이 되었습니다. 오프라인 중심의 선교 활동이 축소되었습니다. 많은 나라에서 국경이 폐쇄되고 대규모 집회와 모임이 금지되면서 선교사들의 전통적인 활동이 중단되었습니다. 현지 선교사가 고립되었습니다. 외국 선교사들의 입국 제한과 철수로 인해 현지 선교사들이 외부 지원 없이 활동을 이어가야 하는 상황이 빈번하게 발생했습니다. 두 번째로, 디지털 플랫폼의 활용이 확대되었습니다. 코로나19는 선교단체와 교회들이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새로운 접근 방식을 개발하도록 자극했습니다. 이는 선교 방법론의 변화를 이끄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온라인 예배와 성경 공부가 활성화되었습니다. 유튜브, 줌, 페이스북 라이브 등을 활용하여 예배, 성경 공부, 그리고 선교 보고회를 진행하는 사례가 급증했습니다. 예를 들어보면 교회의 예배 영상이 널리 공유되면서 온라인 전도를 통해 복음을 접하는 새로운 신자가 증가했습니다. 디지털 컨텐츠 개발의 중요성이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영상, 팟캐스트, 소셜미디어, 포스트 등 디지털 콘텐츠의 제작과 배포가 선교의 주요 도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인터넷 인프라 부족, 지역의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개발 도상국 및 인터넷이 보급되지 않은 지역에서는 이러한 디지털 선교 접근법이 큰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디지털 격차로 인해 기존 방식에 의존하는 현지 선교 활동이 지속적으로 위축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현지 리더십이 부각됩니다. 국경 폐쇄와 외국 선교사들의 철수는 현지 리더십의 중요성을 부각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현지 교회 리더의 자립 필요성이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외부 선교사 없이 복음을 전하고 공동체를 돌보는 역할을 현지 리더가 직접 맡아야 했습니다. 문화적 적응력과 자율성이 강화되었습니다. 현지인 리더들은 지역 문화를 깊이 이해하고 현지 언어로 사역을 진행할 수 있는 이 점을 바탕으로 보다 효과적인 사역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로, 재정적 도전과 비용이 증가되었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한 경제적 불황은 선교 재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재정적 지원이 감소했습니다. 많은 개인 후원자와 교회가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선교 헌금을 줄이거나 중단했습니다. 추가 비용이 발생했습니다. 선교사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한 의료 비용, 방역 용품 구입, 그리고 온라인 사역 전환을 위한 장비와 기술 도입 비용 등이 증가했습니다. 다섯 번째, 새로운 도전과 기회입니다. 팬데믹은 선교 환경에 도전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기도 했습니다. 창의적 접근 방식 개발되었습니다. 팬데믹 상황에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창의적인 선교 방법들이 개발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텍스트 기반 messaging 앱이나 라디오를 활용한 선교가 재조명되었습니다. 글로벌 협력에 강화되었습니다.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국경을 넘어 다양한 교회와 선교단체가 협력하는 기회가 증가했습니다. 결론으로 말씀드립니다. 팬데믹은 개신교 선교의 방법과 전략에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선교 활동의 확대와 현지 리더십의 중요성 증가는 앞으로의 선교 방향을 결정짓는 주요 요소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동시에 인터넷 인프라 부족 지역에 대한 지원과 선교 재정 문제 해결이 시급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도전임과 동시에 더 큰 복음 전파를 위한 새로운 가능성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